김연경은 흥국 생명 추락을 막을 수 있을까? 박미희는 뭐라고 말하는가? 여자 프로 배구 정규 시즌 우승이 걸린 운명의 한판 대결이 펼쳐진다. 흥국생명은 V리그 여자부 선두 자리를 지킬 수 있을까? 상대는 2위 GS칼텍스다. 김연경 흥국생명의 어깨가 더 무거워졌다. 흥국생명은 28일 오후 4시 장충체육관에서 GS칼텍스와 2020에서 2021 시즌 V리그 여자부 6라운드 맞대결을 벌인다. 흥국생명은 이날 경기 전까지 18승 8패, 승점 53으로 선두에 있다. GS칼텍스는 17승 9패, 승점 50으로 2위다. 이번 맞대결 결과에 따라서 1, 2위 주인이 뒤바뀔 수가 있다. 흥국생명은 1위 자리를 뺏길 위기에 처했다. 쌍둥이 자매로 핵심 공격수였던 이재영과 세터 이다영이 과거 학교 폭력 논란으로 무기한 출장 정지 징계를 받은 뒤 흥국생명의 경기력은 뚝 떨어졌다. 대체 외국인 선수 브루나의 활약도 만족하지 못하는 상황이다. 김연경이 고군분투하고 있지만 쉽지 않다. 흥국생명은 지난 24일 IBK기업은행전에서 세트스코어 0대3으로 패했다. 2월 한 달간 5경기에서 1승 4패를 기록했는데 4차례 패배는 모두 한 세트도 따내지 못했다. 그리고 0대3 완패의 시작이 GS칼텍스전이었다. 28일 흥국생명이 지면 두 팀은 나란히 18승 9패, 승점 53이 된다. 그리고 세트 득실률로 GS칼텍스가 흥국생명의 자리를 뺏을 수가 있다. 흥국생명의 위기다. 기업은행전에서 김연경은 19득점의 공격 성공률 48.57%를 기록했다. 한 세트 중반 교체 투입된 이한비가 15득점 공격 성공률 58.33% 깜짝 활약으로 도왔지만 우측에서 상대 수비를 흔들어야 하는 브루나는 11득점의 공격 성공률이 23.68%로 좋지 않았다. 브루나가 제 몫을 해줘야 이길 가능성이 생긴다. GS칼텍스는 이소영, 러츠, 강소휘 삼각편대가 막강한 팀이다. 흥국생명으로선 이재영과 이다영, 이전 외국인 선수 루시아가 있을 때는 부러울 이유가 없었지만 지금 상황은 걱정뿐이다.
흥국생명은 지난해 10월 31일 도로공사에 3대2로 승리하며 선두 자리에 올랐다. 이후 120일 동안 1위를 질주 중이다. 김연경은 위기의 팀을 구해낼 수 있을까? 한편 1위 흥국생명과 2위 GS칼텍스는 28일 서울 장충체육관에서 올 시즌 마지막 맞대결을 치른다. 흥국생명이 쌍둥이 자매 이재영, 이다영의 학교 폭력 사태로 주춤한 사이에 GS칼텍스는 1에서 2위 간 승점 차이를 3으로 바짝 좁혔다. GS칼텍스가 이날 세트스코어 3대0 또는 3대2로 승리하면 두 팀은 승점과 승수가 같아지고 GS칼텍스가 세트 득실률에서 앞서 1위의 주인공은 바뀐다. 흥국생명은 공든 탑이 무너질 위기이자 GS칼텍스에는 2008-2009 시즌 이후 첫 정규 시즌 우승을 노려볼 기회다. 경기를 앞두고 만난 박미희 흥국생명 감독은 중요한 경기라면서도 경기 결과보다는 분위기 반전이 먼저라고 짚었다. 박 감독은 중요한 경기다. 하지만 아직 6라운드 경기가 남아있다며 어려운 상황에서 좋은 분위기를 가져올 수 있도록 하는 게 우선이라고 말했다. 그는 선수들이 노력하고 있다며 결과는 누구도 예측할 수 없지만 좋은 경기력이 나오도록 하겠다고 덧붙였다. 흥국생명은 기복 있는 외국인 선수 브루나 모라이스 등록명 브루나가 어떤 경기력을 보여주느냐가 승부의 관건이다. 브루나가 30득점을 폭발시켰던 지난 19일 KGC 인삼공사전의 경기력을 회복한다면 1위 수성은 물론 분위기 반전을 기대할 수 있다. 박 감독 역시 현재 상황에서는 브루나가 득점을 해줘야 한다며 그래서 본인도 부담을 갖는 게 사실이다. 겁 없이 할 수 있도록 스태프나 동료 선수들이 많이 얘기해주고 있다고 전했다. 박 감독은 주전 세터 이다영의 빈자리를 메우고 있는 김다솔에 대해서는 지금은 마음이 안정된 것 같다며 열심히 훈련해온 그 시간이 헛되지 않았으면 좋겠다고 기대했다. 차상현 GS칼텍스 감독 역시 차분하게 외나무다리 대결을 준비한다. 차 감독은 경기 전 선수들에게 특별한 주문을 하지 않았다고 소개했다. 차 감독은 얘기하면 선수들이 부담 느끼고 나도 부담 느낄 것 같아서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며 남은 정규 시즌 한 경기 치른다고 생각하고 덤덤하게 하자고만 말했다고 소개했다.
그는 브루나에 대해서는 예전보다는 확실히 몸놀림이 좋아졌다며 하지만 아직은 크게 위협이 될 만한 수준은 아니다. 다만 한국 배구에 좀 더 적응한다면 발전 가능성이 있고 한두 번은 터질 수 있는 능력을 갖추고 있다고 평가했다. 여자 배구 V리그 선두를 달리는 흥국생명이 좀처럼 승점을 추가하지 못하고 있다. 쌍둥이 자매 이재영 이다영이 학폭 논란으로 이탈한 2월에는 승점 얻기가 하늘의 별 따기처럼 어렵다. 흥국생명은 2월 들어 3주 동안 치른 5경기에서 승점은 단 3점만 얻었다. 5경기에서 최대로 얻을 수 있는 승점 15점에서 12점이나 잃었다. 앞서 지난해 10월 말 V리그 개막 후 1월 말까지 3개월 넘게 21경기를 치르면서 놓친 승점 마이너스 13점과 거의 같다. 흥벤저스로 시즌을 출발해 3개월 동안 잃은 승점을 쌍둥이 자매가 이탈하자 단 3주 만에 같은 승점을 잃은 셈이다. 극과 극이다. 흥국생명은 김연경, 이재영, 이다영을 주축으로 개막하자마자 파죽의 10연승을 달렸다. 절대 1강으로 우승 고지를 단숨에 정복하는 듯했다. 10연승 동안 풀세트 승리가 두 차례 있어서 승점 28점으로 단 2점만 놓쳤다. 이후 지난해 12월 5일 GS칼텍스 상대로 풀세트 역전패를 당했고 13일 이다영이 결장한 도로공사전에서 0대3으로 완패했다. 시즌 첫 연패였다. 그러나 1월에 5연승을 달리며 다시 승점을 차곡차곡 쌓았고 1월 31일 현대건설전에서 이다영이 1에서 2세트만 출장하고 빠지자 풀세트 패배를 당했다. 1월 말까지 흥국생명은 21경기에서 17승 4패로 승점 50점을 기록했다. 21경기에서 최대로 얻을 수 있는 승점 63점에서 13점뿐 대단했다. 하지만 2월 들어 지난 5일 GS칼텍스의 패배를 당했고 며칠 뒤 이재영 이다영의 학폭 논란이 터졌다. 쌍둥이 자매는 지난 11일 도로공사전부터 출장하지 않았고 거센 비난 여론이 들끓자 팀은 무기한 출전 정지 징계를 내렸다. 김연경 혼자서 고군분투하지만 리시브 라인의 불안과 백업 세터의 기복 등 조직력이 급격히 무너졌다. 흥국생명은 2월 치른 5경기에서 1승 4패, 최하위였던 KGC 인삼공사에 겨우 1승을 따냈고 모두 셧아웃 패배를 당하며 승점은 딱 3점만 얻었다. 흥국생명은 오는 28일 2위 GS칼텍스와 운명의 맞대결을 벌인다. GS칼텍스는 승점 50점을 기록, 흥국생명을 승점 3점 차이로 바짝 추격해왔다.
흥국생명이 세트스코어 0대3이나 1대3으로 패배하면 GS칼텍스와 승점은 같으나 세트 득실률에 뒤져 1위 자리를 내놓을 위기다.